나훔 1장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 엘코스 마을의 선지자. 엘코스라는 작은 마을에 나훔이라는 선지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특별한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강대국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대한 심판의 환상이었습니다. 니느웨는 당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높은 성벽으로 둘러싸인 이 도시는 스스로를 정복할 수 없는 요새라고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나훔은 하나님께서 이 도시에 대해 무엇을 계획하고 계신지 보게 되었습니다. 1장 두 얼굴의 하나님, 질투하시는 사랑. 나훔이 받은 첫 번째 계시는 하나님의 성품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신다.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당황했습니다. 질투라는 감정이 어떻게 거룩한 하나님의 속성일 수 있을까요? 나훔은 설명했습니다. 하나님의 질투는 인간의 그것과 다릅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기에 아내를 해치는 자에게 분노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시기에 그들을 괴롭히는 악에 대해 질투하십니다. 이것은 거룩한 열심입니다. 앗수르는 수십 년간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를 괴롭혔습니다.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유다를 위협하며 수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그들의 잔인함은 악명 높았고 그들이 지나간 자리에는 피와 눈물만 남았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셨습니다. 인내하고 또 인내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인내의 시간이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폭풍 속의 하나님. 나훔의 환상 속에서 하늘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회오리 바람이 일어나고 폭풍구름이 하늘을 뒤덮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이 바다를 꾸짖으시자 바다가 마르고 강들이 메말랐습니다. 산들이 그분 앞에서 떨었고 언덕들이 녹아내렸습니다. 대지가 그분 앞에서 솟구쳤고 세계와 그 안에 사는 모든 것이 흔들렸습니다. 누가 그분의 분노 앞에 설 수 있겠는가? 나훔은 외쳤습니다. 누가 그분의 맹렬한 진노를 감당할 수 있겠는가? 그분의 진노는 불처럼 쏟아지고 바위들도 그분 앞에서 산산조각 난다. 하지만 환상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피난처이신 하나님. 폭풍 한가운데 나훔은 또 다른 장면을 보았습니다. 환난의 날 공포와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견고한 산성이 되셨습니다. 바람과 비를 막아주는 요새, 적의 공격으로부터 지켜주는 방패가 되셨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다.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나훔의 목소리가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분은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십니다. 그들의 이름을, 그들의 눈물을, 그들의 기도를 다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은 두 얼굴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두려운 심판자였지만 당신을 의지하는 자들에게는 자애로운 보호자였습니다. 2장 니느웨를 향한 선고.
꺾이는 자락. 나훔의 환상이 니느웨로 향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대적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니느웨의 왕들은 궁전에서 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들은 지도를 펼쳐놓고 다음 정복지를 계획했습니다. 유다를 완전히 무릎 꿇게 할 전략을, 이집트를 침략할 방법을 논의했습니다. 우리는 세계의 주인이다. 그들은 외쳤습니다. 누가 감히 우리를 대적하겠는가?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그들의 모든 계획을, 그들의 모든 음모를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셨다는 것을. 내가 온전히 멸하리니 재난이 두 번 일어나지 않으리라. 하나님의 선고가 떨어졌습니다. 니느웨는 한 번의 심판으로 완전히 사라질 것이었습니다. 다시 일어날 기회도 없을 것이었습니다. 가시덤불과 지푸라기. 나훔은 니느웨의 운명을 비유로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가시덤불처럼 서로 엉켜있고 술에 취한 사람들처럼 비틀거립니다. 하지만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처럼 완전히 불타버릴 것입니다. 아무리 강한 군대도 아무리 높은 성벽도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니느웨는 마치 불에 던져진 마른 풀처럼 순식간에 재가 될 것이었습니다. 악한 조언자. 악을 꾀하는 자가 너희 중에서 나왔다. 나훔은 한 사람을 지목했습니다. 니느웨에서 나와 하나님을 대적하며 사악한 계략을 베푼 자가 있었습니다. 아마도 유다를 침략했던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예루살렘 성벽 앞에서 하나님을 모욕했습니다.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정복한 모든 나라의 신들이 그들을 구원하지 못했는데. 하지만 그는 틀렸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신들과 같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대가를 치를 시간이었습니다. 3장 유다의 해방. 멍에가 꺾이다. 환상이 유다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비록 강하고 숫자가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될 것이다. 내가 이제 그의 멍에를 네 목에서 꺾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 유다 백성들은 오랫동안 앗수르의 지배 아래 신음했습니다. 무거운 세금을 바쳐야 했고 끊임없는 위협 속에 살았습니다. 그들의 목에는 보이지 않는 멍에가 채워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멍에가 부러질 것이었습니다. 결박이 끊어질 것이었습니다. 자유가 올 것이었습니다. 이름이 끊어지다. 하나님께서 니느웨에 대해 선고하셨습니다. 내가 내 우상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리라. 다시는 내 이름이 전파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네 무덤을 준비하리니 네가 비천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가장 끔찍한 저주였습니다. 고대 근동에서 이름이 끊어진다는 것은 완전한 소멸을 의미했습니다. 후손도 기억도 역사도 남지 않는다는 뜻이었습니다. 니느웨는 단순히 정복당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완전히 지워질 것이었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산 위의 발. 그리고 나훔은 마지막 환상을 보았습니다. 산 위에 한 사람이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그의 발은 빨랐고 그의 얼굴은 기쁨으로 빛났습니다. 그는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니느웨가 무너졌습니다. 앗수르가 멸망했습니다. 우리가 자유입니다. 나훔이 외쳤습니다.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오 유다여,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으라. 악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쳐들어오지 못하리니 그가 완전히 멸절되었기 때문이다. 유다의 사람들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그들은 안전하게 예루살렘으로 순례를 갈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평화롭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들을 괴롭히던 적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명하다. 나훔의 예언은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기원전 612년 바벨론과 메대의 연합군이 니느웨를 포위했습니다. 불과 3개월 만에 정복할 수 없다던 니느웨가 함락되었습니다. 도시는 철저히 파괴되었고 불탔으며 완전히 버려졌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니느웨의 위치가 잊혀진 것입니다. 수백 년 동안 사람들은 그 위대했던 도시가 어디에 있었는지 몰랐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19세기가 되어서야 고고학자들이 그 폐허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나훔의 예언이 글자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다시는 내 이름이 전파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두 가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첫째, 아무리 강한 제국도 하나님을 대적하면 멸망한다는 것. 둘째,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결코 잊지 않으신다는 것. 질투하시는 하나님, 사랑하시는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 폭풍 속의 하나님, 피난처이신 하나님. 나훔이 본 환상은 단순히 고대 도시 하나의 멸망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역사를 통치하시며 결국 정의가 승리한다는 영원한 진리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진리는 오늘도 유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